아, 그러면 프로필 사진이 손태진이었나? 어차피 확인 안 될 거 막 이렇게. <laughs> 아, 근데 정말 이게 대부분 꽃, 산, 아니면 가족 이렇게 많이 있더라고요. 아니면 뭐 때로는 막 아들, 딸, 손자, 손녀, 조카. 가장 좀 아끼고 혹은 내 가장 아름다운 그런 모습을 항상 넣으려고 하는데 저는 또 이제 앞으로 저의 카톡 사진은 이제 손샤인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항상 그런 조금 더 책임감을 갖고 더 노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 막 핸드폰 보여줘. 진짜라니까? 이러면서 이러면서 하시는데 네, 한번 여러분들이 처음이네요. 네, 라이브로 들려드리는 당신의 카톡 사진. 알고 보니 혼수 상태 분들께서 정말 너무 아름다운 곡을 선물을 해주셨고 저한테도 너무 공감이 되는 만큼 그리고 또 잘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한 선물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마지막 곡으로 제가 진심을 담아서 불러드리겠습니다. 당신의 사진은 왜 꽃인가요? 예쁜 꽃인 건가요? 젊은 날 꽃다운 날이 문득 그리운가요? 당신의 사진은 왜 산인가요? 드높은 산인 건가요? 청춘에 부르던 꿈이 문득 생각나나요? 정신없이 앞만 보고 사느라 놓친 것이 너무나 많아. 어쩌면 먼 길에 눈물 한 장인가요? 아니야, 꽃을 보면 웃게 되고 산을 보면 가슴 뛰는 남은 날 당신의 예쁜 바람일 거야. 정신없이 앞만 보고 사느라 놓친 것이 너무나 많아. 어쩌면 먼 길에 눈물 한 장인가요? 아니야, 꽃을 보면 웃게 되고 산을 보면 가슴 뛰는 남은 날 당신의 예쁜 바람일 거야. 꽃처럼 아름답게 산처럼 너그럽게 사는 날 우리의 예쁜 바람일 거야. 소중한 꿈일 거야.